시간이 없다. 본론으로 들어가지.
이게 뭐예요?
늑대개 팀이 처치한 머맨 타입 차원종들을 스캔한 사진이다. 두뇌부 쪽을 주목해다오. 실처럼 뻗어나간 뭔가가 보이지 않나?
맙소사, 저희가 발견했던 기생충형 차원종이에요.
특경대 대원들의 몸에서 발견되었다는 그것 말이로군. 보다시피 지금은 머맨 타입 차원종의 체내에서 발견되었다. 마찬가지로 숙주가 죽는 순간 곤충 타입으로 변이하는 모습을 확인했지.
죽은 특경대 대원들과 같아. 호퍼 타입과 머맨 타입은 같은 편이 아니라는 뜻인가?
그 기생충형 차원종은 고위급 차원종의 잔해라고 했었지.
네, 아무래도 언터처블이라는 괴인이 특경대 대원들에게 퍼뜨리는 것 같았는데.
이 부분이 이해가 안 가요. 총장의 부하라고 해도 클로저잖아요.
그래, 비위상 능력자를 차원종의 먹이로 주다니. 이건 클로저의 존재 이유를 부정하는 일이야.
총장의 명령으로 우리를 막으려고 하는 거면 그냥 우리에게 직접 덤벼들면 되는데.
그래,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은 없다. 음, 놈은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잠깐 냅뒀더마. 계속 헛다리 짚고 있나?
장미숙 요원, 무슨 일이지?
별거 아닌데 얘. 전마가 물고기들 잡고 나오면 말해주기로 한 게 있어가.
맞아요. 장미숙 씨가 수상한 말을 해서.
아, 그렇군. 아까 나와의 신문 중에 말하지 않은 정보가 있단 말인가?
와 이래 까칠합니까? 미하일 아재 따까리긴 하지만 아재들 적은 아닐 낀데.
헤, 전장에서는 변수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으니 말이요.
어라, 생각보다 두 분 사이가 좋아 보이는데요? 트레이너 씨, 저한테는 가까이 지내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정체를 알 수 없는 사람이 우리 중에 섞여 있다고.
음, 무슨 말을 하는 거지? 나는 그런 말을 한 기억이 없다. 뭔가 착오가 있었던 게 아닌가?
무슨 소리예요? 그것 때문에 제가 장미숙 씨를 의심하게 된 건데.
망할 당했구만. 이럴 줄 알고 거리 좀 둘락했는데.
당했다니 뭘요? 누구에게 뭘 당해요?
에이씨, 따라온나. 뭐가 우회된 건지 내 다 말해줄 테니까. 그 자식 생각보다 깊이 조사했구만. 여전하네. 언터처블이 얘나 지금이나 사람 빡 돌게 하는 데는 선수다 아이가.
그럼 바로 작전에 돌입해라.
아, 귀찮아. 빨리 끝내고 겜방이나 가야지.
어디까지 갈 생각이시죠? 말했던 대로 머맨 타입 차원종들을 쓰러뜨렸어요. 이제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해 주셨으면 하는데요.
우리 여서 처음 만났었지? 미하일 아재는 내더러 여서 협력자를 만나라 했었다.
협력자라고요?
아마 너희들이 안타차블이라 부르는 금마일 기다. 뭐 나는 금마인 거 확인하자마자 쇠파이프로 작살을 날라고 했지마.
그럼 저 헬기를 부순 사람이
미하이라지도 멍청했지. 내가 금마랑 사이 안 좋은 걸 몰랐는갑다. 아니면 감찰국 조지라 시키던 거 못 올라고 금마를 보냈거나.
언터처블과 아는 사이셨어요?
아는 사이고 뭐고 같은 팀이었다. 지금 살아있는 건 금마랑 내뿐이지 뭐.
그걸 왜 말 안 했어요? 미리 말해줬더라면!
말했다가 무슨 사단이 날지 몰랐으니까. 금마 능력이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랐어. 지금 니도 의심하면서도 참는 기다. 도윤이 오빠는 깨끗한 것 같아 다행이지.
언터처블의 능력?
그래, 금마는... 아, 돌겠네. 여도 있었나. 미안하지만 좀 누워주이소.
위상력 집중! 섬광 속으로 사라져라!
저리 비켜!
따라! 차! 크게 게임은 이제부터야! 터져라! 큰 거 한 방! 너희 날 화나겠어! 강한 힘이 느껴져.
저리 비켜!
너희 날 화나겠어! 말해주세요. 언터처블이 무슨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 다른 사람을 조종하는 능력이라도 갖고 있나요?
아, 그래 생각할 수도 있겠네. 경찰 아재들을 저래 만들었으니까. 차원종 중에 형상 복제자라고 아나? 남이랑 똑같이 변신하는 놈인데.
아, 대충 알아요.
그거다. 금마는 딴 사람이랑 똑같은 면상으로 변할 수 있다. 남녀노소 안 가리고 다른 인간이 될 수 있다는 거다.
나는 그런 말을 한 기억이 없다. 뭔가 착오가 있었던 게 아닌가?
트레이너 씨가 어쩐지 이상하더라니.
이제 좀 알겠나. 금마는 그런 식으로 사람을 서로 못 믿게 한다. 능력도 위험하고 성격도 위험하고 전쟁광이거든. 금마는 진심으로 차원 전쟁이 다시 열리기를 바라고 있다. 도저히 좋아질 수 없었지.
전쟁광. 별빛에 잠겨라! 알겠어! 예?
위상력 강한 힘이 느껴져. 좀 뜨거울 거야. 큰 거 한 방! 날아가라! 게임은 이제부터야. 연발이다! 아차! 난 여기라고 따라가겠어! 세 보이는 녀석이군. 위상력 집중. 큰 거 한 방! 너희 날 화나겠어. 너! 너! 이러겠어! 언터처블의 능력과 성격에 대해선 이제 알겠어요. 그런 능력이 있으면 무슨 짓을 할 수 있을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소름이 끼쳐요.
우리들에 대해서도 관찰 많이 한 것 같더만. 느그가 교관아재 바뀐 것도 못 알아차릴 정도면.
네, 정말 깜빡 속아 넘어갔네요. 그 순간 전부 당했어도 할 말 없겠군요. 그런데 그 능력으로는 특경대 대원들을 조종할 수는 없어요.
그치? 중요한 거는 그거지. 과연 어떤 자식이 경찰 아재들한테 벌레를 넣었나? 뭔가 좀 이상하다는 생각 안 들드나? 잘 생각해봐라. 니 이미 답 알고 있을 끼다.
답을 알고 있다고요?
민수가 뭔 말 했는진 모르겠는데 금마 그래 보여도 거짓말은 잘 안 한다. 정치인인데 거짓말 안 하는 게 이상하다 싶지만 뭐 물어보면 솔직하게 대답은 해준다. 그니까 함 생각해봐라. 금마가 한 번이라도 한마디라도 안타차블이라는 놈이 사람 몸띠에 벌레 넣었다 이래 말한 적 있드나? 아마 이래 말했을걸. 특경대를 이상하게 만들었다 뭐 이 정도로만. 즉 몸속에서 가사 상태로 있던 벌레를 깨운 거에 화냈을 기다. 벌레를 넣은 사람한테 화내는 게 아니라.
그런... 아, 그런 거라면 설마!
맞다. 부산시장 민수호. 사람 몸속에 벌레 넣은 사람 금마다.
미, 믿을 수 없어. 그 사람이 왜 그런 짓을... 위상력 집중! 장난이 끝이야! 좀 뜨거울 거야!
엄마야, 이번에는 때로 당했네. 이 아재들 왜 못 살릴라나?
이 일격은 섬광이다! 위상력 집중! 별빛에 잠겨라! 샷! 놓치지 않을 거야!
너희 날.
날 화나겠어! 별거 아닌데!